어떻게 대학생이 2년 만에 종잣돈 6천만 원을 모았을까요? 지금은 모은 종잣돈으로 부동산 투자해서 현재 순자산이 4억 5천만 원 정도 됩니다. 불과 3년 만에 이룬 성과예요. 저희가 돈 모으는 방법은 사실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첫 번째, 수입을 많이 발생시킨다. 두 번째, 소비를 줄인다. 세 번째, 투자를 잘한다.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근데 솔직히 다 너무 추상적이고 어려운 말이잖아요. 그래도 저는 위 세 가지를 어떻게 잘할 수 있을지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해요. 소비부터 말씀드리면 대부분 대학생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저는 월세하고 식비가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두 가지만 절약해도 지출이 확 줄더라고요. 그래서 반지하에서도 살아보고 두세 평 남짓한 하숙집에서도 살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하숙집이 더 좋았습니다. 왜냐면 아침 저녁 식사를 차려줬거든요. 이것 때문에 확실히 식비랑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었어요. 또 뭐가 좋냐면 집이 좁잖아요. 집에 있으면 답답해서 도서관 가든 운동을 하든 생산적인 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좀 슬프네요. 월세 전세 사시는 분들은 꼭 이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절반 이상 아끼시길 바랍니다. 내용이 정말 좋아요. 돈은 과외를 통해 벌었는데요. 평균적인 시급을 받는 과외를 하면 알바하는 것보다 많이 벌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공부하는 시간, 이동 시간 빼면 알바랑 비슷했어요. 그래서 머리를 쓴 게 저는 중하위권 학생들 위주로 과외를 했습니다. 왜냐면 중상위권 이상 학생들은 노력 대비 성적이 올라가는데 시간이 필요했고 하위권 학생들은 노력을 안 할 확률이 많았어요. 중하위권 학생은 조금만 방향성을 잡아주고 노력을 하게 해도 성적이 바로바로 올랐죠. 그럼 당연히 소문이 나죠. 내 아들 친구가 성적이 올랐다는데 우리 아들도 과외 한번 시켜봐야지 않겠어? 이게 부모님 마음 아니겠어요? 저는 그때 야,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싸게 해줄 테니까 같이 그룹으로 과외하자 해서 그룹형으로 과외를 많이 진행하니까 효율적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생시킨 수입의 80%를 주식에 투자했습니다. 위험하지 않아? 그거 너무 위험한 방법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사실 펀드 매니저분들이 추천하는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현실적으로 저희는 돈이 없잖아요. 그분들은 막 몇천억 운영하시는 분들이고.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리스크 있는 투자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고요. 주식에 투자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남은 대안은 은행에 예적금 드는 방법밖에 없었는데 은행 요새 금리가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0.5%밖에 안 돼요. 100만 원 넣어두면 1년에 5,000원 나오는 거예요. 솔직히 너무 낮죠. 그렇다고 분석 없이 무작정 주식에 투자하진 않았습니다. 학교 수업을 열심히 듣진 않았지만 나름 경영학과여가지고 분석도 해보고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고 판단한 산업의 대장주 위주로 투자를 했어요. 예를 들어 언택트의 카카오, 반도체의 삼성전자, 조선업의 한국조선해양 등이 있죠. 왜냐하면 내가 정말 열심히 일을 해서 모은 돈인데 잃으면 안 되잖아요. 마음 편히 은행에 예금처럼 넣을 수 있는 주식이 필요했는데 저는 그게 전망이 좋은 산업의 대장주에 투자하는 것이었어요. 당연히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기다리면 오를 거라는 나름 확신을 했고 수익이 발생하면 그때 모은 돈으로 부동산 투자하면 된다 라고 편하게 심플하게 생각을 한 것이죠. 그리고 이거는 저만의 꿀팁인데 옷을 사야 한다던가 술을 먹어야 한다던가 여행을 간다던가 생활비 이후에 큰 지출이 나갈 때는 저는 주식을 팔아가지고 대체를 했습니다. 그럼 좋은 게 크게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로 한 번 더 생각하고 소비를 하게 돼요. 왜냐면 진짜 너무 아까워요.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내 자식들인데 내 욕구를 채워야겠다고 팔아야 되니까 충동구매가 줄어들고 꼭 필요하지 않은 것들은 안 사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로 주식 공부를 계속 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삼성전자를 5만원대에 들어갔는데 지금 8만 얼마 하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계속 오르니까 왜 오르는지 신나가지고 막 분석을 하게 돼요. 반면에 제가 한국조선해양을 12만원에 나름 분석을 하고 들어갔는데 한 달도 안 돼서 9만원대로 떨어지는 거예요. 1,000만원 넘게 들어갔는데 알아보니까 한국조선해양에 불리하게 지분구조가 바뀌어버렸더라고요. 제가 예측하지 못했던 리스크가 생긴 거죠. 그래도 계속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꾸준히 매입하긴 했는데 다행히 몇 달 만에 수주량이 증가하면서 이제 손실을 거의 다 회복했습니다. 여기서 저는 또 배운 거죠. 아, 지분구조도 체크해야 하는구나. 오르면은 신나서 계속 분석하게 되고, 떨어지면 야 이게 뭐야 하고 또 분석하게 되고, 이렇게 꾸준히 공부하고 시장에 관심을 가지면 나중에 저희가 더 큰 금액을 투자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이번에 서울 아파트 가격이 엄청 올랐잖아요. 그래도 불안한 사람이 많다고 해요. 왜냐면 얼떨결에 매입하고 얼떨결에 살았는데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돈은 있는데 이 자금을 어떻게 운영해야 할지 모르니까 불안한 거예요. 이건 본인이 분석하지 않고 투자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인데, 저는 지금부터 계속 분석해서 매입하고 시장 흐름을 지켜보고 있잖아요. 그럼 나중에 1억, 10억, 아니 100억, 1000억까지 투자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똑같은 원리로 제가 부동산 이론 공부를 2년 정도 하고 1년 만에 실전 투자 7건을 했는데, 이는 나름 그동안 계속 강의 듣고 임장 다니면서 모의 투자하고 시장에 계속 참여했기 때문이에요. 어느 순간 그러니까 자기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아, 이건 절대 잃진 않겠다. 그렇기 때문에 큰 금액을 베팅할 수 있었던 거죠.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저는 단칸방에서 하숙하면서 월세와 식비를 아꼈고, 중하위권 학생만 과외하는 전략으로 큰 성적 향상을 이끌어내 그룹형으로 효율적으로 과외해서 돈 벌어가지고 대부분 유망산업 대장주에 넣고 존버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하고 함께 돈 벌어봅시다. 안녕.